방산내호가 나는 이제 주소 먼저 물자. 주소. 딸병. 죽어, 이 새끼야. 아, 많다. 많다, 많다, 많다. 에, 많다고 했잖아. <laughs> 근데 한 놈 반다, 이 개새끼들아. 에이. 우와, 아사. 놈아, 그렇지. 가자, 이 개새끼들아. 어, 안 깨로. 씨. 야, 이 개새끼.
공격 개시!
아가, 이 개새끼들. 씨발, 야.
나는 저 염룡한테 가고 있어. 어디 감히. 왔어, 왔어, 이 새끼가 지금 사진지 모르고 뛰어들었다 이거지.
누가 이 개새끼들아.
이놈 새끼. 아무리 박히지만 죽어라, 이 자식. 정배? 정배? 오케이. 정배, 정배 오케이. 여기 건너와라, 이거. 어? 거기 빠트리면 나락으로, 거기로 가는 거 아니야, 혹시? 파신 가는 거 아니야? 아, 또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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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, 죽어. <laughs>
아, 나 방금 이제, 알코올 끝나가지고 수락 좀 눌렀거든.
어? 와, 살고 있어. 올라오면 뭐 있나? 역시 바퀴다. 무섭다. <laughs> 도끼 나가신다, 이거 봐.
이 친구야, 어디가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
도끼 이 친구 이리 와. 어디서 거기서 구경하고 있나, 여기서. 어?
그래서 구경하고 있어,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.
친구 맞고 있는데 구경이나 하고 있고 말이야.
친구가 막 근데 구경을 쳐하고 있어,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.
그거 내가 피, 어우, 잠깐, 잠깐.
어디 오!
내가 피가 없으니까 집에 만만하게 보이지? 싸가지 없는 새끼야.
멘탱인가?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아?
아까 대충 룩으로는 무쌍 꽤 둘둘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어? 근데 아까 그
와, 무쌍만 둘둘해.
빠트리펜 친구는 어디 갔어? 아, 태워 죽으려고 그러는 거구나. <laughs>
어? 쟤 안 죽었어?
빨리 가라.
와, 쟤 아직도 살아있어? 와, 대단하다, 진짜. 와.
<laughs> 아니,
호드지만 진짜 진심 대단하다, 진짜. 와. 한두 놈은.
아, 짐꾸나.
구두신권. 오, 파이브.
짐꾸나, 야, 이 개새끼야. 죽어, 이 새끼야. 꾸나, 가자, 야.
그래.
가자.
직군이 마을, 마법을 잘 쓰면 되잖아, 마법을.
넌 뭐냐? 넌 뭐냐?
썰어, 썰어. 아, 계급장이 있어서, 어? 아, 이 새끼.
아이, 씨발. 아,
시간차 공격이다, 이놈들아.
이 싸가지 없는 새끼, 어디서 도망가, 이 새끼야.
얼방, 플리제, 한 3초 남았다, 이제. 끝.
이 새끼야. 블랙 컷.
아, 급장. 급장 차야 되겠다. 오, 도끼 나가시는 멘탱인가 봐.
오, 야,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. 야호! 가자, 빨리 이 새끼들아.
나는 풀고, 맞아라.
아재야, 어디를 가냐?
카제, 조져.
죽어, 이 새끼야.
홀릭, 홀릭, 너 조져. 너는 살 수 없다. 오! 저 새끼 고혹 쓰고 도망갔어?
어디 도망가, 이 새끼. 있을 사람은 나야지, 이 새끼. 헐, 어이, 씨발.
어이구, 힐을 하면 뭐, 어우, 요, 나름 저 개인적인 뽑았어.
아니, 대전에 보면 어쩔 건데.
네, 끝났어.
사람하고 가는데. 사람인데 대적을 왜 뽑아,
아, 얘 윤회할 수도 있어. 얘 봐봐, 윤회하려고 지금 시체 물어 안 가고 있잖아. 아, 이 새끼 내가 술사 출신이야, 내가. <laughs> 윤회하는 순간 돌진 박아버려.
어우, 떨어졌다.
이리 와, 이 새끼야. 안녕. 아, 또 오세요. 오세요, 오세요, 이 쌍놈 새끼들아.
술단에 윤회 썼어, 윤회했어, 윤회했어. <laughs>
아이고, 어디서 살리려고.
맞지?
잘 가, 이 새끼야.
도가니 짬뽕 온다, 도가니 짬뽕.
누가, 그렇지.
도가니 짬뽕. 뒤에 한 마리. 내가 너 윤회할 줄 알고 있었다, 내가. 어? 도가니 짬뽕에 숨어있네.
이거 숨어있니?
<laughs>
아니야, 지구. 가자. 아, 이거 복이구나. <laughs>
아이고야.
잘 가렴.
아이고야.
<laughs>
차라리 죽는 것이 나았다.
아, 또 왔다.
올해는 어딜 가니?
복이, 또 복이네.
올해는 어디? 올해는 다르긴 뭐가 달라? 야, 넌 다르다.
빠바바바바바바.
너 인정해줄게.
빠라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 빠라바빠빠빠빠빠빠 빠라바.
풀리고,
내가 이 개새끼야. 빠바바바바. 아, 또 떨어졌어. <laughs> 씨발. 아니야. 고!
한명 가고,
한 명, 난죽택.
용암으로 뛰어들고, 지금.
응, 난죽택. 되거네.
용암 자기가 뛰어든 것 같은데, 방금?
이 개새끼야. 형 왔다, 씨발.
여기 분업이네.
형 왔어! 고! 잘 가렴. <laughs> 산에 나왔니? 나왔니, 친구야? 나왔구나. 야, 이 개새끼야.
왔어?
왔어!
어디 갔어?
올라가니? 아이씨, 올라가고 어쩌라고, 이 개새끼야.
아, 위로 갔네. 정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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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배.
<laughs>
술단에 윤회도 썼는데 너무 불쌍하다.
저놈,
그래서 올라갈 수도 없고, 안 올 수도 없는 저 마을. <laughs> 아, 올라가도 안 되고, 내려가도 안 되고.
모진님 달려갔어. <laughs>
오!
오!
역시 이래서 괜히 기사가 바퀴가 아니야.
가라, 이 개새끼야. 그렇지?
너무 이렇게 전사 셋이 두드려 팼는데도 가는 거 봐.
야. <laughs> 야.
와, 진짜 대단하다, 진짜.
아, 역시 바퀴요, 바퀴 아주 그냥. 바퀴 그냥.
아이, 도중에 그. 아, 죽어, 이 개새끼야! 잘 가.
아이고, 이거 쪼렉 아니야?
<laughs> 어, 쪼래 맞아. 어.
너무 쉽게 죽.
예.
아.
불기 찍고 춤 쉬면 돼요. 오케이.
<laughs>